여기. 일단은 이렇게 시계가 있고 여기가 신발장입니다. 오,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있는데 헉, 냄새도 되게 좋고 깔끔하고, 오, 첫 번째 방이에요. 아, 이렇게 베드 하나가 준비되어 있고 되게 깔끔하다. 냄새가 일단 너무 좋아요. 집 냄새가, 커튼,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제가 아니고 귀여운 <laughs> 이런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다. 두 번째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은 이렇게 또 귀엽게 이렇게 이 털일이 있고 들어가면 이렇게 변기도 깨끗하게 잘 준비를 해주셨고 휴지도 잘 있고요.
이렇게 치약, 컵, 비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샤워용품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데기와 헤어드라이어, 그리고 이렇게 세탁에 쓸 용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도 매우 깨끗하고요. 공기청정기가 틀어져 있네요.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식탁입니다. 식탁이고 이렇게 무슨 지도 같은 게 놓여져 있어요. 두 번째 룸은 2층 침대 룸이에요. 이렇게 2층, 1층 침대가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두 번째 방은 좀 작지만 귀엽게 또 잘 되어 있네요. 세 번째 방은 staff only? 네, 그래서 잠겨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작품들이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쓰레기함 3개가 나눠져 있고 전자레인지, 토스트기, 그다음에 물포트, 찬장에 컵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와인잔도 있고요. 이렇게 소주잔 같은 거, 물잔, 머그잔 6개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인잔은 요런 모양이네요. 오늘은 저희가 와인을, 아이고야. 오늘은 저희가 와인을 먹을 거기 때문에 네, 잘 구비되어 있고 그릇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파스타나 밥, 삼겹살 등들도 3가지가 준비되어 있고 키친타올, 도마, 네, 이렇게 용품들, 식기들이 가득 있고 되게 세심하게 준비가, 스팀 나름이도 있네요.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태도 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여기는 각종 양념, 조미료들과 구급 키트들이 준비되어 있고 여기 봤지 아까? 여기는 있는데 여기에 청결이 조금 안 된 게 있네요. 이렇게 이런 부분들 좋을 뻔했는데 아쉽습니다. 여기는 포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좀 친구들이 오기 전에 청소를 해놓을게요.
거실이라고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냉장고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얼음을 담을 수 있고, 여기는 이제 물 하나씩 준비되어 있고, 마요네즈, 초고추장, 그다음에 해물 굴 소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소파와 TV, 그리고 이런 베드 준비되어 있고, 이게 에어컨인가 봐요. 에어컨을 미리 맞춰놓겠습니다. 실내 온도 적정하게 하면서 집 되게 깔끔하고 냄새도 괜찮고 여러모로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저 거실용인가 보다. 우리 집이 이러면 진짜 좋겠다. 살고 싶은 집이네요. 어쨌든 그리고 여기는 소파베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피면은 이게 펼쳐지는 그런 베드네요. 어쨌든 집 자체는 너무 만족스럽고 깨끗합니다. 다만 이제 좀 아쉬웠던 건 제가 들어갔을 때 그 가스레인지 쪽에 좀 미흡했던 거? 네, 청결이? 그거 빼고는 너무 완벽하고요. 안방 거실 view는 그냥 건물 view예요. 건물 view고 여기도 에어컨이 있어서 에어컨을 틀겠습니다. 네. 각 집안에 에어컨을 좀 틀어 놓을게요. 네. 아무튼 이렇게 숙소 후기는 끝났습니다. 이거 술 먹고 잘못하면 이거 사이로 빠지겠다.
야, 진심. 어, 씨발, 거미줄. 와.
야, 이쁘다.
야, 대박이다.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너무 잘 빌렸는데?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씨, 이 view를 보면서 밥을 처먹어야 되는데, 그치?
그니까. 아, 실수네? 여긴가? 이쯤인데? 여기 있다. 아니네, 미안.
Hi.
Hi.
힘이 듭니다.
힘이 듭니다.
와인.
진짜.
와인.
와인? 개 힘들어. 아.
맞다. 야, 근데 숙소 진짜 너무 좋다.
그치.
우리 또 이용하자.
너무 좋아.
우리 후기평 존나 잘 남기자.
그래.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오늘 우리가 만들 음식은 감바스, 스파게티, 그다음에 김치볶음밥, 응, 그다음에 브런치.
김치볶음밥은 내일.
<laughs> 될지 모르겠지만 그다음에 또 뭐 있지? 아, 삼겹살.
아, 맞다. 삼겹살도 있네. 우리 엽떡도 시켜 먹을 거고.
어, 맞아. 그리고 아, 맞아.
이것도 있어. 와인에 어울리는 빵.
그리고 와인 안주로 올리브도 샀음. 예. 예이.
You see, stereophonic sound for the home is recorded on two separate tracks.
엽떡을 시켜 먹을 수 있을까?
아니, 그냥 이거만 먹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모진이 엽떡 먹고 싶대.
이거 먹고, 이거 우선 해보고.
그래.
많을 것 같아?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엽떡 뭐 늦게도 하잖아.
맞아.
그치? 11시까지 하니까 먹다가.
1시까지 하냐?
Arabian Night. 그리고 펜.
파스타 뭐 하게? 그냥 파스타.
언니 여기다 할 거지? 너무 예쁘다.
아, 고마워.
스파클링이에요.
찍었어.
진짜 미쳤다.
하나, 둘, 셋.